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레스 입고 사진 찍는 그 사진관에 왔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드레스가 되게 많아요. 이렇게 드레스가 엄청 많은데 이걸 골라야 돼요. 이렇게 입어봤는데요. 음, 약간 청순한 느낌? 음, 컨셉이 약간 그런 거예요.
별빛이 내린다.
이런 거 처음 입어봐요.
이렇게 돼 있어갖고 일단 약간 이렇게 웃는 게 있어요.
이쪽이 잘 나와요. 웃는 거. 근데 이게 교정기가 있어서
살짝, 살짝 미소 나올까요? 이거 어, 귀엽네. 보조개 있어가지고. 어, 좋아요. 지금 딱 좋아요.
계속 이러고 있어요?
일단 아, 기다려보세요.
<laughs> 네.
좋아요. 제 손이 너무 어색하거든요?
막 이런.
이게 약간 괜찮긴 한데.